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1차 방정식의 풀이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일단은 뭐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방정식을 풀려면요, ax는 b꼴로 우리가 만들어줘야 할 것이에요. 예를 들면은 2x-3은 0이다 라고 하면은 2x는 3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어떻게 풀었었죠? 네, 2로 양변을 나눠서 x는 얼마다? 2분의 3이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풀 수 있는 경우는 바로 뭐예요? Ax는 b꼴에서 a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나눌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형태도 있겠죠. 0 곱하기 x를 했는데 뭐예요? 0이 됐어요. 자, 0 곱하기 x는 0꼴이다. 그럼 우리 양변을 0으로 나눌 수는 없겠죠. 해서 보면은 근데 0에 해당 뭐 어떤 숫자랑 곱하든 간에 여기 뭐 어떤 숫자가 들어가든 간에 항상 0x는 0이기 때문에 x에는 어떠한 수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0x는 0꼴은 답이 뭐가 되겠어요? X는 모든 실수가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다른 예는 0 곱하기 x는 2다 라고 했는데 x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더라도 좌변은 0이 되고 우변은 2가 되기 때문에 x에 어떠한 수가 들어가더라도 2를 만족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0x는 0이 아닌 다른 숫자가 있다면은 이때는 뭐예요? x에 들어갈 수 있는 수가 없기 때문에 해가 없다. 이렇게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자, 1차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문제 몇 개 풀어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분수 형태인데요. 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최소공배수인 12를 곱해주겠습니다. 곱해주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4x 플러스 4 전개해서 정리할게요. 좌변에 x 있는 거 모아주고 x 없는 건 우변으로 해서 x는 얼마다? 마이너스 4다. 이게 정답이고요. 두 번째 문제 전개해서 마찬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X가 있는 거는 네, 좌변으로, x가 없는 건 우변으로 해서 x로 묶어주고 남은 거 쓰겠습니다. 근데 a가 지금 미지수로 있기 때문에 a에 따라서 조금 답이 달라질 수 있어요. A가 먼저 1이다 라고 하면은 0 곱하기 x는 마이너스 7인데 x에 어떠한 수가 들어가더라도 마이너스 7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때는 뭐죠? 네, 해가 없다가 될 것이고요. A가 만약에 1이 아니다 라고 했을 때는 이것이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에 저 a-1로 양변에 나눠주면은 이것이 정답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정리만 하면 간단히 얘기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2ax 마이너스 4ax 플러스 x는 5a 플러스 1이다. X 있는 것끼리 전부 다 있네요. 자, 묶어주면은 자, 계산부터 할까요? 자, 얘네들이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x는 5a 플러스 1입니다. 해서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x로 묶어줄 것이고요. A, 5a 플러스 1 얘도 마찬가지네요. 자, 그래서 a가 만약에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면 0이 되죠. 얘가요. 그러면은 0 곱하기 x는 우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그럼 이것도 a가 마이너스 2분의 1 때는 해가 없다가 되겠죠. 자, 그럼 a가 뭐가 아닐 때 마이너스 2분의 1이 아닐 때는 양변 나눠줘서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분의 5a 플러스 1 이렇게 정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만큼 다 쓰셔야 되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절대값이 있는 1차 방정식인데요. 우리가 루트에 a제곱 이렇게 했을 때는 절대값 a와 같은 얘기죠. 안에가 양수면은 그냥 a로 나오고, 그리고 안에가 음수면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절대값이 있으면 구간을 좀 나눠줘야 돼요. X가 그러니까 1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과 이쪽으로 이렇게 나눠줘야겠죠. 해서 첫 번째 x가 1보다 작을 때라고 해서 풀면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게 될 것이고요. 얘를 풀면은 x 모아주고 x 없는 거 모아주고 마이너스 3x는 6이므로 x는 얼마다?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럼 정답이 나오면은 조건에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건에 1보다 작으니까 얘는 정답이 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 x가 1보다 클 때인데요. 자, 우리가 크다고 할 때 보통 등호를 붙여줍니다. 자, 이것은 1일 때도 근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요. 구간 알 때 우리가 보통은 크다라고 할 때 크거나 같다라고 해가지고 이쪽에 등호를 붙여줘요. 그러면은 절대값은 그냥 나오게 될 것이고요. 2x 플러스 7. 자, 한쪽으로 x 모아주고 한쪽으로 마이너스 x는 8인데요. 그러면은 x값은 마이너스 8이다 라고 했는데요. 자, 조건이 1 이상일 때라고 했기 때문에 이 답은 될 수가 있어요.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 답은 될 수가 없어서 정답은 x는 마이너스 2, 얘만 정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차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